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오늘은요, 꽃이 너무 예뻐서 키우게 된 아키메네스. 꽃 색감은 보라색, 자주분홍, 흰색, 노랑, 분홍, 노랑 겹으로 되어 있는 투톤인 것 같고요. 이거는 겹꽃이고요. 꽃 색깔별로 다 키워보고 싶은 <laughs> 욕심이 생깁니다. 개화기는 여름부터 가을까지고요. 늦게 피는 품종은 또 십이월에도 꽃이 핀다고 해요. 꽃 모양은 분꽃과 비슷하고요. 정말 앙증맞죠? 번식은 삽목, 물꽂이도 가능하고요. 구근, 파종은 봄에 하면 되고요. 줄기가 너무 여리여리해서 꽃이 다 지고 나면 가지치기 하여서 저도 번식 좀 해봐야겠습니다. 구근 생성은요, 가을에 형성되면서 꽃이 다 지고 난 겨울에는 휴면에 들어가는데요. 십이월까지는 물을 주고요. 구근을 흙 속에 그냥 둬도 되고 구근을 캐어서 보관하셔도 되고요. 화분 속에 그냥 놔뒀을 경우는 사, 오월경에 물을 주면 싹이 나오고요. 키우는 적정 온도는 십오에서 이십오 도가 좋으며 월동은 십 도 이상이 안전하고요. 물은 겉흙이 마르면 듬뿍 주는데요. 구근식물이라서 과습하지 않게 잘 키워야 되겠습니다. 꽃말은 소중한 사랑이라고 합니다. 잘 키워서 번식시키면서 풍성하게, 어, 키우고 싶은데요. 참 키우는 장소는요, 밝은 간접빛 장소에서 키우면 좋고요. 통풍도 잘 시켜주고요. 햇빛 부족이면은 이렇게 웃자라면서 줄기가 너무 여리여리해집니다. 역시 꽃은 꽃색감이 투톤이면서 겹꽃이면 더 화려하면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헛꽃이어도 <laughs> 색깔별로 키우고 싶은 욕심이 마구마구 생기는 날입니다. 명당자리에 놓고 잘 키워봐야 되겠습니다. 요즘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